Hello everybody, this is See Through 텝스 지영 곽. 자, 그러면 지금 저하고요. 뒤에 어, 보여지게 되는 문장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죠. Though much of his work focused on civil rights, in later years, Baraga criticized the pacifist civil rights movement, preferring more radical movements instead. 이렇게 나오고 있죠. 네. 자, 뭐뭐뭐에도 불구하고 라고 얘기하는 though로 지금 접속사로 시작을 해요. So though much of his work, 대부분의 그의 일이 집중을 했다라고 합니다. Focus on은 무엇 무엇에 집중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무엇에? Civil rights, 시민권에 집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in later years, 나중에 수년 후에 Baraga criticized, Baraga는 비판을 했습니다. 평화주의자들의 civil rights의 운동을 뭐하며? 선호를 하며. 자, 일단 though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civil rights까지 종속절이 끝났고요. 자, 그리고 in later years부터 주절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주절에서의 주어가 Baraga, 동사는 criticized. 자, 그리고 컴마 뒤에 preferring은 무엇인가? 이게 이제 분사 구문이고요. 동시 동작을 나타내 줍니다. 음, ing인 거니까 <clears throat> Baraga는 비판을 했고 그리고 선호를 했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한 번 더. Baraga는 비판을 했고 그리고 선호를 했다가 되는 겁니다. 자, 비판을 했다 무엇을? The pacifist Civil Rights Movement를 그리고 선호했다. 동시에 무엇을? More radical, 훨씬 더 급진적인 운동을 대신해. 자, 이렇게 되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종속절과 그리고 이제 주절의 시작, 그리고 주절에서 이제 주어 잡아냈고 본동사 잡아내면서 어, 동시 동작을 나타내고 있는 분사 구문까지 우리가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저하고 계속 어, 문장을 조금 더 구체적이고 그리고 정확하게 볼 수 있는 훈련들을 앞으로 지속적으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you did a good job and I'll see you next time. Bye, guys.